우리가 신흥시장은 처음 가보는 거지.
그러지 않나?
이쪽은 얌체 천국이에요.
근데 여기 지금 실선이 아니라서 들어가도 돼.
알아. 아니, 그러니까 얌체 천국이라고. 얌체들. 아, 여기 헬카페 가는 데잖아. 이렇게 오른쪽만 재개발이 되고 왼쪽은 아직 재개발이 아닌가 봐. 여기 왼쪽, 오른쪽이 헬카페잖아.
300m 앞
와, 또 이렇게 또 역으로 오네. 직진하면 이태원역이야.
아,
플리마켓 같은 거 한다 그러더니,
300m 앞 우회전입니다.
여기 다 왔네.
와, 저기 아파트 버스 다 올라왔네.
와,
야,
다 때려부시고 새로 지은 거.
그러니까. 글쎄, 뭐 얼마나 좋아질지 모르겠다.
좋아진 거는 상관없고 그냥
와, 여기 주차 장난 아닌데?
24.
길은 건너야지. 사람들이 다 저기서 기념사진 찍어.
저 남산이 잘 보이네.
잘 보여. 저기가 완전히 엄청 좋은 자리야, 사진 찍기. 어? 이게 뭐야?
아까도 거기도 그거
아니, 장독은 왜 갖다 놓은겨? 옹기 장수가 있나? 아, handmade Korean pottery shop이래. 아, 이런 가게가 있네. 좋네.
엄청 있다. 어머 어머.
어? 야, 여기 진짜 많이 바뀌었다. 너무 오랜만에 왔나?
치면 그냥 해도 되잖아.
힘들었겠지, 혼자 하니까. 저기가 싹 다 바뀌었네. 이름이 뭐지? 모로코코? 바뀌었구나, 이름이. 여기로 맞은편에 카사블랑카라고 샌드위치 파는 데 있어.
개미 새끼 한 거 같은데?
아니야, 지금 사람이 없는 거고 저기 장사 되게 잘 돼. 저기가 그거잖아. 내장 파괴버거.
여기가?
자코비. 엄청 큰 거 햄버거 파는데. 집이 아직 남아있네.
운폐가 있다.
그니까. 아니, 우버택시네. 다른 나라 놀러 온 것 같은데? 와, 여기 너무 예쁘다. 이 정도면 거의 등산이다.
이거 어떻게 사람이 살겠어? 이거 진짜 눈 비옴, 아니, 제대로 안내하고 있는 거 맞나?
와, 여기 장난 아닌데?
근데 사람이 있으니까 우리 이쪽이야.
와. 아니, 저 높은 서울타워가 이렇게 가까이 보인다는 게 우리가 지금, 와, 이 꼭대기 봐.
나 이런 데 처음 와봤어. 응?
와, 여기 야경 예쁘겠다.
다 이런 집들인 거잖아.
그랜드 하얏트. 근데 왜 이렇게 대만 온 거 같지?
아이고.
우와, 완전 여기 왜 이렇게 대만 같지?
몇 번이네.
지우펀인데? 우와.
일단 여기 시장한테 여기는 그 흡연장
아, 그래? 저 밑에도 완전 차 범벅이다.
이거 약간 옛날 인천 같은 느낌이네.
여기 약간 홍콩 같기도 하고. 와, 여기 되게 좋다. Brighten your day with frosty Coke.
신기하다.
그니까.
세상이 이렇게 바뀌는데.
어?
여기, 이쪽.
왼쪽, 오른쪽?
아니,
어? 아, 신흥.
요 건물 안쪽인데? 저 안으로 들어가야 되나?
그런가 보지. 어딘데? 안 나와?
이 건물 안쪽이야. 아까 그럼 우리 왔던 대로 다시 가야 되는 건가?
다시 가야 돼?
여기가 이쪽이 안쪽.
이름이 뭔데? 안쪽? 들어가 보지 뭐.
아, 갈 수가 있나?
와인. 있겠지. 없으면 저 골목 사이로 들어가 봐봐.
지나쳤어. 일단.
아, 그래? 사이로 들어가야 되나 봐.
아, 이게 남산이랑 가까워서.
코스래, 코스. 엄청 많이 기다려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럴 것 같다, 야, 지금 여기 보니까. 그래. 이 안쪽이야, 그냥. 이쪽일 것 같아.
여기?
아니면 저쪽.
저쪽?
하여튼 여기.
찾아봐봐. 와, 어디로 가야 돼? 저쪽인가?
가야 돼, 이쪽으로. 더 가야 돼.
가보자. 이야.
건물이.
여기가 원래 이랬나? 온 적이 없어가지고. 여기 모노맨션.
어? 어. 저쪽 어디야? 어딘데? 진짜 좋다.
야, 여기 진짜 훌륭하네.
아이고. 어. 팔아줘야 될 것 같지 않아?
호프집이네.
아, 여기는 뭐 커뮤니티 바.
근데 사이즈가 크진 않네.
어, 떡볶이나 먹을까?
뭐 먹을래, 진심? 맛있을까? 먹을래?
떡볶이나 먹지 뭐.
그래.
그러게. 네. 기능장 따기 어려워.
음.
다음에 다시 오자. 여기 맛있을 것 같아.
여기 괜찮네. 여기 평일에 와야겠다, 평일에.
어, 평일에 다시 한번 오자.
평일 점.
해놨네. 아, 예쁘네요. 주차를
건물은 새로 지은 거 같아.
아니 그렇긴 한데 차도 한 대밖에 못 대잖아. 이 골목에. 이렇게 저기는 계단이니까 그럼 백으로 들어와서 여기도 저렇게 됐다는 소리잖아. 야, 저기 계단이니까 차 못 갖고.
아니지. 아, 그렇지. 그렇지.
와, 주차를 어떻게 하는 거야 그러면?
어떻게 나가, 근데? 이따가? 여기 차 이렇게 됐는데?
그러니까 못 나가.
이 사이로 차 못 나가.
야, 보성여고가 여기 있고
학교야, 이게?
중학교 고등학교 같이 있을 거. 보성여중도 있어.
뭐야, 이게 왜 이렇게 조그매, 근데?
여기네. 아니지, 여기만 보이고 저쪽은 또 따로 있겠지.
아, 그러네. 아, 저 뒤쪽으로 넓다.
여기는 뭐 후문쯤 될 것 같은데.
지도 보니까 뒤쪽으로 넓어.
아유, 예쁘네요 이 동네. 야, 동네가 진짜 너무, 아, 정말 서울에서 이런데 다 부시지 말라 그러면 이분들 싫어할래나?
근데 여기는 부시거나 안 부시거나,
근데 저 맞은편 아까 거기 다 재개발한다고 다 밀어버렸잖아.
여기는 산 너무 위라서 경사가 이렇게 졌잖아. 그러니까 여기는 개발이 안 될 것 같은데?
알 수 없지.
이런 데도 개발을 할 수가 있는 건가?
여기도 지금 서울이 요지고 좀만 내려가면 한강인데.
아니, 근데 산 위니까.
아유, 거기 한남동 거기도 장난 아니야. 지금 부시는데.
경사가 지금 이래가지고 이쪽으로 가면 돼.
와, 정말 좋다. 예쁘네. 아, 내 생각에는 이거 섞인 거 미자를 시켜보는 게 좋을 것 같아. 미자. 미자하고 팔라펠까지 시키면 너무 많을 것 같은데 팔라펠은 빼고.
뭐야 이게? 요거트 샐러드도 있구나. 술탄. 술탄을 시키고 케밥 하나를 시키고 그러면 될 것 같아. 치킨 케밥. 부르르 콜라래 부르르.
진짜 웃긴다. 또 매워 보이네.
아니야. 별로 안 매울걸? 안 매워. 파프리카 같아. 아, 약간 맵다, 약간. <laughs> 지어야만 하겠니? 응? 미자래, 미자. 하나는 가지고, 하나는 후무스고, 하나는 요거트 뭔데, 내 생각에는 요 맨 앞에 있는 게 후무스 같아.
어, 후무스, 내가 그때,
그리고 저게 아마 끝에가 가지로 된 걸 거고, 가운데 거는 요거트 베이스겠지? 한번 먹어볼까요? 사워 크림이네. 먹지 마.
음.
셔서 못 먹지? 이거는 가지.
아, 나 써서 먹어볼 수 있어.
맛있어. 후무스는 뭐 맛있지? 너무 맛있네요. 아, 맛있네요. 맛있어요. 아까 뭐 주문했지?
술탄.
술탄. 술탄 of 디스코.
이게 술탄인가?
그런 것 같아.
술탄은 램이었고.
양고기를 넣었지. 이거 진짜 맛있다. 아, 후무스 3종 다 완벽해요. 정말 맛있네. 가운데는 요거트인데 사워 크림 참.
의자를 돌려봤네.
맛있어.
아, 지금 이거 먹고 있어.
아, 이 술탄은 정말 고기가 진짜 너무 부드럽고 토마토 소스인데 뭘 넣었는지 모르겠지만 향신료 강하지가 않고 아주 맛있어요. 부드럽고. 케밥은 케밥대로 맛있고, 특히 저 뭐야 갈릭 소스인가? 그거 찍어 먹으니까 되게 맛있네.
이거는 어디서 익숙한 맛인데?
많아. 이거 저기 그거 같아. 저 비프 스튜랑 느낌이 너무 비슷해.
어, 맞아, 맞아, 맞아.
그지?
응.
아주 맛있네. 양고기로 끓인 비프 스튜라고 하는 게 정확할 것 같아.
맛있는데?
아, 진짜 맛있네. 괜찮다.
응.
그지? 케밥도 맛있었어. 부르르 콜라 빼고는 완벽해.
<laughs> 진짜 괜찮아.
트렌드?
여기 예전에 여기 뭐 먹으러 왔었잖아.
부다스벨리. 여기잖아. 오른쪽.
야, 나 소개팅 왔어. 아, 기억나.
아니, 근데 여기 이렇게 다 우리나라 되게 예쁜데 이렇게 많은데 맨날 딴 동네만 댕기고. 크리스피 포크타운이래.
사람들이라는 게 가는 데만 보통 가면 가지.
예쁜다. 부다스벨리 여전히 성업 중이구먼.
그 집인가?
그런 거 같아. 야, 이쪽 길은 그때도 차 가지고 와가지고 그냥 휙 지나갔지.
조시.